안녕하세요, 엘리양입니다. 오늘은 지난 그 사월달 테마, 사월달 테마 TokyoTreat unboxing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오월달, 오월달 테마, 그래서 오늘 한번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달 도쿄트리트의 테마입니다. 여기 박스 도착했고요. 한 박스 모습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왔네요. 이번 달에는 이렇게 애니메이션 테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다음 장. 그래서 이렇게 퀴즈인가요? 이게? 뭐 이런 것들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성품에 대한 그런 내용이고요. 좀 자세히. 이것도 클래식하고 프리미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서 이제 클래식은 어떤 게 들어가 있고 프리미엄은 거기에 플러스로 뭐가 들어가 있는지에 대해서 나오고요. 이쪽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렇게 요 젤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제가 기억할 때는 초등학교 때 좀 많이 먹었던 젤리 그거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디아이와이 키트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얘기고요. 이번 달에는 멜론 소다? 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giveaway 할 거에 대한 그런 내용이고요. 요거는 미니 콘테스트 한다네요. 아, 귀엽다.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재팬크레이트도 마찬가지로 사진 콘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 콘테스트 한 내용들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이거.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 spicy 하다고 돼 있죠. 그래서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상당히 spicy 할 걸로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테마에 맞게 드래곤볼, 드래곤볼 치즈 퍼프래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뒤에는 이제 카드가 들어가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각자 랜덤으로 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요런 과자. 이게 아까 책자에 나왔던 그 소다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컵이 들어가 있어요. 컵이. 컵 넣고 하는 그런 방법들도 나와 있고요. 요것도 있네요. 이건 거미스인데 이렇게 캐릭터별로 맛이 좀 톡톡한 그, 그런 좀 색다른 맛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오징어 모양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 있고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완두콩 모양의 과자인가 봐요. 이거는 지금 라면 맛의 과자인 것 같아요. 돈타로, 돈타로 우동 스낵이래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뒤에 이렇게 과자가 보이죠. 이런 우동 맛의 스낵인가 봐요. 라면 땅이 떠오르는 그런 과자네요. 그리고 이것도 디아이와이 키트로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냥 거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 요 모양의, 예, 요 모양의 거미입니다. 이거는 껌인가요? 네, 캔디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짱구 엄마. 이것도 거미래요. 짱구 엄마의 모습이 너무 귀엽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류는 이제 그 맛별로 틀리지만 요거는 항상 껴있어요. 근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요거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봉구가 오늘도 어김없이 봉구가 출연해주셨어요. 하고 이거 아 이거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되게 좀 궁금했던 맛이거든요. 이게 짱구는 못 말려에 되게 자주 나오는 과자잖아요. 그래서 진짜 먹고 싶었는데 이게 다 놓치고 나서 아 이거 먹고 싶다라고 생각만 했었는데 요번에 그 그레이프 맛은 아니지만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 짱구, 짱구 있고 뭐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 이게 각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 보이시나요? 이 맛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요 초코비 과자. 그리고 아까 매거진에 나왔던 젤리예요. 그래서 파인애플 한 맛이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있네요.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이 네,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이 좀 다르네요. 근데 어쨌든 파인애플 맛이라고 하니까 한번 이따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과자예요. 여기 초코파이. 친숙하죠, 이름이. 그리고 롯데네요. 굉장히 친숙한 과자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초코파이 상당히 좋아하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있네요. 여덟 개 입이래요. 작은 사이즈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 예, 마지막 음료수 하나 남았어요. 그래서 요거. 여기 보시면 체리랑 피치 콜라보레이션. 근데 좀 웃긴 게 여기 뚜껑에는 또 코카콜라가 <laughs> 있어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모든 박스들이 다 끝이 났어요. 몇 가지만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체 다는 먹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음료수 먼저 먹어볼게요. 음, 말 그대로 피치랑 체리 맛이 동시에 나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맛이 막 되게 이상한 짬뽕은 아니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두 맛이 어울려서 같이 나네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특히 좋아할 그런 좀 달달하면서도 굉장히 맛있는 그런, 어, 주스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를 했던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이렇게 앞에는 캐릭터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가 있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음, 엄청 뭐 굉장히 막 강한 맛은 아니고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 먹었던 그 맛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거는 제 기억에 그 젤리 속에 또 이렇게 하얀 코코넛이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얀 뭔가가 박혀서 이렇게 씹는 맛이 좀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말 그대로 젤리만 들어있고 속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씹는 맛은 조금 식감이 덜한 그런 맛이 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좀 개인적으로 궁금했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칩이. 음, 맛이 이게 라이스 칩이잖아요. 그래서 왜 그 라이스 칩 드, 드셔보시면 그 라이스 칩만의 그 쌀 과자의 맛이 좀 나면서 그 위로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근데 좀 매콤하면서 달콤한 그런 맛이 좀 덮여 있어요. 그래서 그게 동시에 세 개가 동시에 나요. 좀 부담 없이 좀, 예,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정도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월달 여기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테마로 해서 여기까지 unboxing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unboxing 비디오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번에는 뭐 다른 얘기나 혹은, 음, 다른 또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